Close your eyes for a minute, close your eyes for a second. I won't change my mind. What is getting deep now? What is getting deep now? Follow me around, yeah. Can you let me down? Please don't let me down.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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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Baby.
오늘은 삿포로를 갑니다, 저희가. <laughs> 오, 이런 센스. 삿포로 가는 날. 짠, 드디어 탑승. 삿포로에 도착했어요. 근데 나 너무 어둡다. 삿포로 같지가 않다. 일본 쇼핑몰이 저희를 맞이해주고 있습니다. 오, 버스 탑승. 지금 밖에 눈이 엄청 내리고 있어요. 잘 안 보이는데 진짜 많이 내린다. 어떡해?
일본어도 온다 진짜.
스스키노역 도착. 눈 진짜 깊다. 대박. 가게 왔는데 문이 닫았어요. 두 군데 다 실패. 바로 앞에 있는 정체모를 양고기집을 들어가려고 해요. 여기도 대기가 있다 해서 결국 못 들어갔어요. 우리 저희는 어디로 가야 할까요? 바 같아. 우린 저녁 먹어야 되는데. 여기 길 가다가 어딘지 모를 곳을 찾았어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한국 메뉴판을 주셨어요. 굉장히 현지 맛집 같이 생겼다. 찐 맛집인지 한번 봐야겠어. 오! 하이볼이랑 맥주가 나왔어요.
이제 이 차로 이자카야 집을 갑니다. 근데 눈 진짜 많이. <laughs> 이것은 사케입니다. 저희는 호텔로 가고 있습니다. 그랑벨 호텔 도착했어요. 숑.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치우시는 열일하시고 계시고. 오, 짱 예뻐. 오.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랑 같이 비에이 지역을 투어하면서 어, 설명도 하고 시간도 잡고 뭐 여러 가지 일을 담당하게 될 토모라고 하시면 됩니다. 대충 세봤는데 한 서른, 서른, 서른두 개인가 서른세 개인가 개수를 조금 세주시길 바랍니다.
음, 휴게소에 이런 좋은 비. 음, 흰수염 폭포를 보러 왔습니다. <gasps> 저기 진짜 예쁘다. 헐. 야, 여기가 인스타 갬성. 이, 이, 이 길, 이 다리 밑에 폭포가 있나봐. 어떡해. 우와. 대박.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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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대박, 드디어. 우와. 나나나. <laughs> 나 무서워, 근데. <laughs> 여기는 흰수염 폭포입니다. <laughs> 아. 와, 근데 진짜 대박 이쁘죠? 아, 나나나나나. 우리 신났어.
보였을라나?
보여드릴게요.
여기 진짜 예쁘다.
그러면.
자작나무 숲으로 가는 중. 우와. 외톨이 나무 도착. 근데 여기서는 크리스마스 나무라고 부른대요. 우와, 근데 진짜 크리스마스 나무 같으면서 외톨이 나무다. 어, 깜짝아, 나 넘어질 뻔했어. 비에이 마을로 왔어요. 진짜 한적하고 너무 좋다. 요구르트를 구매를 했습니다. 짠. 비에이에만 파는 요구르트. 이거 되게 찐득찐득하니 강추합니다. 강추. 아, 이쁘긴 하다. 예쁘다. 응. 아, 여기 안에 이렇게 아기자기한 상점대 같은 데구나. 약간 크리스마스 마을 같아. 어, 이거 장갑 뭐지? 딱히 찍을 데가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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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케이크 가게에 왔습니다. 왜냐면 내일은 저의 생일이기 때문이죠. 아, 여기 케이크가 있구나. 우와.
이거는 소유 라멘.
開いてから席をお立ちください。お立ちの際は、つり革、ホームを。
우와, 우와, 화장실 짱 예쁘다. 우와, 대박. 우리의 옷이. 여기는 이불이 있습니다. 화장실. 화장실은 그냥 평범하게 생겼고. 음, 아주 깔끔한데? 짠! 저희의 저녁 식사예요. 어떡해, 너무 예쁘다.
スープ。
우와.
오, 괜찮아요. 어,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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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이거는
쳤어. 왜 이렇게 쳤어? 어,
짠! 네.
호텔에 아주 귀여운 디저트가 있어. <gasps> 우와, 귀엽다. 이게 뭐지? 모찌구나. 방에 들어왔는데 이렇게 이불이 깔려 있었어요. 사람이 들어와서 깔아준 것 같아요. 대박, 신기하다. 음. 난 일단 시리얼부터 먹어야지. 입을 상쾌하게 시작하기 위해서. 음. 안녕. 또 보자. 어, 저거 뭔가 이쁘다, 그치? 너무 졸리다. 파르페다. 우와. 이거는 애플 파이, 애플파이고 얘는 애플 그린 티 말차입니다. 아, 근데 이거 클로즈업 하니까 진짜 맛있게 나와. 오. 대박, 맛있겠다. 음. 진짜 맛있다. 어, 근데 여기 안에 밑에 뭐가 있네? 푸딩이네, 밑에. 그래, 그래. 맛있다. 집 가기 전에 돈키호테에 왔어요. 근데 저 밖에 우박 내린다.
Close your eyes for a minute, close your eyes for a second. I won't change my mind. What is getting deep now? What is getting deep now? Follow me around, yeah. Can you let me down? Please don't let me down.